여러분, 방금 저희가 일레븐 인트로 산업을 하고 왔는데요. 감동이에요. 역시 은행장에 있는 음식.
오셨네요. 우리 리더님.
제작진 분들께서 저희에게 이걸 하나씩 주셨는데요. 전열은 시나모롤인 걸로 할게요.
두 마디만 하는데 천백 회. 언니 진짜 인트로 진짜인데 진짜 예뻐요. 역시 리더 언니.
너무너무
기대가 되잖아. 아, 그게 있어요. 레이의 Put your hands up.
스포를 하자면
너가 자다 일어난 얼굴로 힙합을 때려 그러더니 갑자기 랩해.
나의 페이스야. 오늘 머리를 했거든요. 다른 사람들은 순순히 닮았대요. 오늘도 화이팅! 얼굴 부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보지 마세요. 모자이크
모자이크 해주세요.
그렇답니다. 근데 나는 더 이상 안 큰다. 아니 크고 싶어 아직 언니. 열, 열여덟 살이야. 스물 살까지 아. 괜찮겠지? 그래서 언니는 딱 백칠십 될까?
어, 좋다.
맞아. 항상 저희 엄마가 보내주신다. 부탁을 하는 거예요.
저희 그럼 저녁 먹고 올게요. 바이바이.
부끄럽잖아요. 그렇게 찍으시면. 네, 부끄러우니까 가을 언니 봐주세요.
인가에 도착하고 뮤비 리액션이 떴는데
한 삼십 초 동안 이러고 있던데요?
예쁘게 나와요?
네, 지금 굉장히 예쁘게 나오는 중이고요.
어, 볼 수 있구나.
저 나중에 바르고 오세요.
알겠어요.